믹스견 화이트 테리어인데요. 산책할 때 사랑이가, 이름이 사랑인가 봐요. 앞장 갈라고 애쓰는데 줄은 H형 줄을 쓰는데요. 산책할 때 H형 줄이 나을까요? 자동줄이 나을까요? 알려주세요. 잘 써야지 좋고요. 잘 쓰지 못하면은 다른 사람들을 위험에 빠뜨릴 수 있어요. 실제로 그냥 자동줄 이렇게 길게 해놓고선 휴대폰하고 가다가 자전거 넘어지고 사람 다리 걸리고 그런 경우들 저 많이 봤거든요. 그리고 저희가 많이 들어봤어요. 여러분들 저 책임감이라는 것을 좀 생각하고 우리가 산책도 하고 살기도 해야 돼요. 자동줄을 쓰시고 싶으시면은 벌써 이 반려견에 대한 정보, 지식 또 교육을 할 수 있는 정도가 좀 <laughs> 수준이 좀 있으셔야 돼요. 굉장히 더 많이 끄는 반려견이 될 수도 있고 반려견을 항상 불편하게 만들어 줄 수 있으니까 꼭 3m, 저는 3m라고 하는 줄 길이를 굉장히 선호하지만 우리 보호자님이 아직은 핸들링이 좀 힘들고 당기는 거를 좀 순간순간 이렇게 대처하기 힘드시다면 2m 정도의 줄을 사용하셔도 괜찮아요. 네, 제가 많이 타협했습니다. <laughs> 타협한 이유가 한두 번씩의 이런 어떤 실수가 큰 문제가 되는 경우들이 있어서 먼저 내가 줄을 반려견 교육을 어느 정도 시키고 나도 어느 정도 익숙해지고 그 다음에 어떤 도구적인 어떤 자유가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. 바로야. 바로 꼬리가 아주 가만히 있지를 못해요. <laughs> 주세요. 다우리 줘. 다우리는 이걸 물면 시끄러워요. <laughs> 그러니까 그냥 무는 게 아니야. 야 계속 이래서 잠깐 제가 야 이거 압수 압수.